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커피 정다운입니다. 지난 몇 년간 가장 트렌디한 카페를 꼽자면 로스터리도 아니고 브루잉 전문점도 아닌 바로 에스프레소바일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에스프레소바 가셔서 이렇게 탑쌓기를 해보셨을 겁니다. 저렴한 가격, 부담스럽지 않은 양으로 적어도 두세 잔씩은 다들 마시고 오거든요. 무엇보다 에스프레소바라고 에스프레소만 강요하진 않고 에스프레소에 설탕, 우유, 크림, 셔벗 등을 넣어 접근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에스프레소 하면 쓴맛이라는 이미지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해서 많은 카페 오너나 바리스타들이 에스프레소바처럼 커피를 내려보겠다고 여러가지 시도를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맛있긴 한데 에스프레소바에서 먹던 그 맛이 안 났다면 오늘 맛있게 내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맛있는 에스프레소를 내리기 전에 커피 문화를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이탈리아에서 개발된 음료입니다. 이탈리아의 발명가인 안젤로 모리온도는 1884년 현대 에스프레소의 기초가 된 에스프레소 머신을 개발했습니다. 이 머신은 1.5바의 스팀 압력으로 커피를 추출하는 원리입니다. 이후 1901년 루이즈 베체라와 라파보니, 그리고 1946년 가찌아가 스프링 레버를 이용해 10바 이상의 압력으로 커피를 추출하는 현대 에스프레소 머신을 개발했습니다. 또 1933년 비알레띠가 최초의 모카포트를 개발해 커피 소비를 대중화시켰죠. 반면 우리나라는 가루커피랑 이 가루커피에 설탕과 프림을 섞은 믹스커피를 주로 즐겼습니다. 그러다 1999년 스타벅스와 프랜차이즈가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원두커피를 소비하게 되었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아메리카노를 드십니다. 즉 기본적으로 미국 스타일의 커피가 기반입니다. 그리고 일본 스타일의 핸드드립 커피, 스페셜티 커피가 확장하면서 호주 스타일의 밀크커피와 북유럽 스타일의 잔잔한 브루잉이 주를 이뤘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나라는 커피를 즐기러 카페에 가기보다는 공간과 만남을 위한 장소로 활용합니다. 반면 이탈리아는 커피를 바에서 홀짝 빠르게 마시고 가는 문화입니다. 커피를 마시기 위해 카페에 가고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정리하면 우리나라는 커피보다는 공간을 목적으로 카페를 소비해왔고 자연스레 양이 많은 커피가 선호되었습니다. 또 훌륭한 에스프레소 추출을 위한 추출 사이언스, 다양한 추출 테크닉, 바스켓 같은 툴의 발전들 또한 맛있는 에스프레소를 위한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커피가 맛있다라고 느끼는 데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추출 수율이나 원두, 농도, 온도, 그리고 잔의 형태, 분위기 등 다양하지만 이 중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단연코 농도입니다. 농도란 그 커피에 커피의 성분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를 의미합니다. 높은 수율, 고농도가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맛있게 즐기는 범위는 오히려 약간 저농도입니다. 추출 수율 또한 약간 낮아도 맛있다고 느낍니다. 근데 스페셜티 커피 씬에선 고수율, 고농도를 위한 노력이 참 많았습니다. 18g을 사용하다가 20g을 사용하고 심지어 22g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dosing량과 추출량을 거의 1대1로 같게 하는 엄청 진한 ristretto도 한때 유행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에스프레소를 그 자체로 즐기기보다는 물이나 우유를 넣어 먹는 문화가 일반적이기 때문이죠. 에스프레소가 진할수록 아메리카노나 라떼도 진해지고 풍미도 더 좋아지기 때문에 원두 사용량이 증가했습니다. 에스프레소 본고장인 이탈리아의 에스프레소 레시피는 싱글 7에서 8g, 더블 14에서 16g의 원두를 사용해서 각각 25에서 30ml, 50에서 60ml의 에스프레소를 약 25초 정도에 내립니다. 그리고 많은 스페셜티 카페들은 18g에서 20g의 원두를 사용해서 30g에서 50g의 커피를 22초에서 30초간 내립니다. 고수율 일관성을 추구하기에 부피에서 질량으로 단위가 바뀌었습니다. dosing량은 늘었지만 추출량은 오히려 줄어서 에스프레소의 농도가 진해졌습니다. 따라서 에스프레소 그 자체를 즐기기보다는 다른 음료를 위한 농축액에 가깝습니다. 자, 이제 각각의 추출과 맛을 한번 보고 농도도 측정해 보겠습니다. 요즘 에스프레소는 처음엔 진하게, 후반부에도 안정적으로 잘 나옵니다. 반면 이탈리안 레시피는 처음부터 유량이 조금 빠른 편이죠. 후반부는 더 빠르고 맑은 커피가 나옵니다. 자, 이제 커피를 한번 tasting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쪽은 일반 저희 매장의 에스프레소, 그리고 아메리카노, traditional 에스프레소입니다. 아메리카노는 맨날 먹던 맛이고, 확실히 이 두 에스프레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농도와 질감입니다. 일반적으로 진하게 내린 이 고수율의 에스프레소가 상당히 더 묵직하고 질감이 크리미한 느낌이 있고, traditional 에스프레소는 향이나 농도감은 좀 떨어지지만 부담스럽지 않게 마실 수 있습니다. 농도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탈리아 레시피에 비해 요즘 레시피의 농도가 훨씬 높습니다. 이 때문에 traditional 레시피로 아메리카노를 만들면 커피가 밍밍해집니다. 대신에 에스프레소는 밸런스가 잘 잡혀 있습니다. 따라서 맛있는 에스프레소를 내리려면 요즘 스타일과 반대로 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맛있게 마실 수 있는 에스프레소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런 싱글 바스켓은 윗부분이 넓고 하단부 면적이 좁은 형태입니다. 분명 추출 수율 관점에서 보면 비효율적이긴 하지만 맛있는 에스프레소를 위해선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더블 바스켓을 사용할 거고요. 이 바스켓은 14에서 16g, 오른쪽은 14에서 15g입니다. 왼쪽은 바스켓 높이가 더 높지만 하단 면적이 더 좁고 오른쪽은 높이가 낮지만 하단 면적이 더 넓습니다. 하단 면적이 더 넓은 이 바스켓은 더 가는 분쇄도를 가져갈 수 있어서 더 높은 수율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시면 동일한 분쇄도에 동일한 dosing량입니다. 하단 면적이 좁은 바스켓이 훨씬 추출이 느립니다. 따라서 분쇄도를 더 굵게 해야 최적의 추출 상태가 됩니다. 제가 만약 라떼를 마신다면 이런 바스켓을 사용했을 겁니다. 하지만 에스프레소를 마신다면 좁은 바스켓을 선택할 겁니다. 우리는 다크 로스팅을 사용하고 추출 비율은 1:3 정도로 높기 때문에 분쇄도를 오히려 조금 더 굵게 해야 클린 컵이 좋습니다. 자, 따라서 굵은 분쇄도를 가져갈 수 있고 추출 시간도 충분히 얻을 수 있도록 하단 면적이 좁은 바스켓을 선택합니다. dosing량은 바스켓 용량에 맞게 15g 사용. 다음 가장 중요한 분쇄도를 맞춰야 합니다. 마시기 편해야 하고 불필요한 맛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추출 초반부터 이렇게 조금씩 내려오는 분쇄도는 좋지 않습니다. 쓸데없이 추출 시간이 길어지고 맛도 충분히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너무 빨라도 커피 성분이 충분히 나오지 않아서 밍밍하겠죠. 초반부터 조금 많은 듯한 유량을 갖도록 분쇄도를 맞춰주고 추출 시간도 22에서 25초로 맞춥니다. 자, 1:3 정도로 추출했고 크레마 색이나 유지력 모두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맛있는 에스프레소를 위해선 농도를 잘 맞춰야 합니다. 두 번째, 더 적은 양을 담고 분쇄도는 조금 더 굵게 그리고 빠르게 많은 양을 추출합니다. 이탈리안 레시피와 현대 에스프레소 레시피는 추출 목적에 따라 다를 뿐이지 어떤 게 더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아카데믹 커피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